유월 이십이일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함께합니다. 그동안 우리는 잠언의 말씀을 함께 나눠왔는데요. 오늘만은 잠언이 아닌 이사야서의 말씀으로 함께하려 합니다. 이사야 사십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일 절의 말씀으로 오늘 함께합니다. 이제는 십 년이 지난 이천십이 년 철학자 한병철의 피로사회라고 하는 책이 잠시 이슈가 되었던 적이 있습니다. 이 책의 저자는 현대사회를 성과사회로 규정합니다. 할 수 있다라는 모토를 내세우며 성과만 많이 내는데 중점을 두고 있다는 것이죠. 그 결과로 자기가 자신을 착취하는 사회, 모두가 극심한 피로에 고통받는 사회 안에 살게 되었다고 분석합니다. 이 책의 내용을 소개하는 것은 오늘 우리의 목적이나 관심사가 아닙니다. 다만 이 피로사회라고 하는 제목은 귀에 꽂힙니다. 우리는 분명히 피곤한 사회, 피곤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지금 어느 시간 어떤 자리에서 이 말씀을 듣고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새벽 혹은 아침의 시작을 말씀 묵상과 함께하는 분들도 계실 것이고, 또 하루의 마지막 잠자리에 들면서 말씀을 들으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어떤 상황이든지 간에 삶이 참 피곤하다라는 말에는 절로 고개가 끄덕여집니다. 우리의 일상은 고되고 몸과 마음은 지칩니다. 우리의 매일은 왜 이렇게 피곤할까요? 가장 직접적인 그리고 분명한 이유는 우리 육체가 힘들기 때문입니다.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는 일해야 합니다. 창세기는 이것이 죄의 결과라고 말하지요. 먹고 살기 위해서 힘써 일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움직이면서 일하는 것만으로도 고된 일인데 사회의 구조적인 모순과 죄악의 문제들이 우리를 더욱 괴롭게 합니다. 비정규직의 문제, 사회적인 착취와 불공정의 문제, 최근에 논란이 되고 있는 사회 각 분야에서의 갑질 등과 같은 여러 가지의 문제들, 인간의 죄악이 만들어낸 문제들이 우리 서로를 더욱 지치고 힘들고 괴롭게 만드는 것이죠. 이러한 육신의 피로를 더욱 크게 하는 것이 마음의 피로, 영적인 피로입니다. 몸의 피로의 많은 부분이 정신적인 피로, 지친 마음, 영적인 문제에서 오죠. 그렇기에 우리 영혼의 쉼이 없을 때에 몸의 쉼도 있을 수 없습니다. 아무리 몸을 편하게 해도 참으로 영적인 쉼을 누리지 못하면 결국 지치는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은 마음이 평안하지 못하기 때문에 스스로의 몸을 지속적으로 학대합니다. 돈을 쫓아서, 성공을 쫓아서 일에 중독된 것 같은 그런 삶을 살죠. 쉼을 누리겠다고 즐기는 유흥 문화는 잠시의 쾌락은 줄 수 있어도 결국은 몸도 마음도 더 지치고 병들게 합니다. 우리의 삶을 고되게 하는 근본적인 이유 중 하나는 우리가 어찌할 수 없는 근심과 걱정에 사로잡혀서 산다는 것입니다. 사업, 자녀, 인간관계, 가정의 문제들, 건강의 문제, 온갖 어려움들, 끊임없는 고민과 근심이 이어집니다. 먹고 살기 위해서 움직이는 몸도 고되지만 몸이 쉬는 동안에도 근심과 걱정으로 쉬지 못하는 우리의 마음은 더욱 지칩니다. 그렇다면 이 근심과 걱정은 어쩔 수 없는 우리 삶의 모습일까요? 누구라도 근심 걱정 없이 사는 사람이 없으니 그저 당연히 감당해야 하는 인생의 숙제, 아픔 같습니다. 그러나 이 근심 걱정은 당연하고 다, 자연스러운 일이 아니라 이 또한 죄로 인한 결과입니다. 그 본질은 하나님을 온전하게 신뢰하지 못하는 것이지요. 이 땅에서 아직 완전하지 못한 우리이기 때문에 근심과 걱정이 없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 걱정과 근심의 짐을 이겨내고 하나님 안에서 살아갈 수 있는 길을 보이셨습니다. 무엇보다도 내가 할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내가 스스로 모든 것을 이루고 스스로 완전하다라고 하는 그 교만이 삶을 망치고 괴롭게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의 약함을 인정하고 고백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신다는 그 사실을 기억해야 하죠. 우리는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사도 베드로가 권면합니다. 너희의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의 말씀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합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과 칠 절의 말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여러분이 구할 것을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아뢰십시오. 그리하면 모든 생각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평강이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세상은 내가 뭐든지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돈이 평안을 줄 것이라고 주장하죠. 유흥과 쾌락 가운데 쉼을 누리라고 유혹합니다. 그러나 이런 방법으로는 결코 참된 쉼을, 참된 평안을 누릴 수 없습니다. 근심과 염려의 늪에서 나올 수 없죠. 오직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 가운데서 쉼을 누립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 안에서 우리의 삶을 살아갑니다. 이사야 사십 장 삼십일 절의 말씀, 오직 주님을 소망으로 삼는 사람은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를 치며 솟아오르듯 올라갈 것이요 뛰어도 지치지 않으며 걸어도 피곤하지 않을 것이다. 오늘도 어쩌면 몸과 마음이 고단하고 지친 하루, 근심과 걱정으로 채워진 하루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 시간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며 우리가 잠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삶을 주인이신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며 기도할 때 근심과 걱정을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 힘을 얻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 안에 삽니다. 성령의 위로와 능력이 가득한 삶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하나님의 그 약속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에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다 먹었지요. 다 먹었지요. 맛있게 다 먹었어. 아까워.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